안녕하세요. 행복한 봄날 보내고 계세요? 오늘은 따뜻한 봄날을 더 즐겁게 만들어줄 지중해식 생선요리 소개해요. 감칠맛 가득한 조개 소스와 부드러운 가자미의 조화가 좋은 가자미구이, 가자미 스테이크인데요. 같이 만들어봐요. 한의사의 건강한 식탁. 먼저 오늘의 주인공 가자미는 손질한 후 키친타월로 물기를 가볍게 제거해주세요. 레몬솔트와 올리브오일 약간을 뿌리고 타임도 올려주시고요. 생선 그릴 또는 팬에서 구워주세요. 가자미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질환 걱정 없이 단백질을 보충하기에 좋고 가자미 껍질에는 콜라겐이 풍부해서 피부 미용에도 좋아요. 음, 벌써 향이 너무 좋아요. 맛있게 구워졌어요. 이제 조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조개는 해감해서 준비해주세요. 해감 방법은 더보기란에 적어두었어요. 이탈리안 파슬리는 세척한 후 물기를 제거하고 줄기와 잎 부분을 분리해주세요. 잎은 총총 썰어주세요. 달궈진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약한 불에서 다진 마늘을 볶아주다가 마늘이 투명해지면 파슬리 줄기를 넣어주세요. 해감해둔 조개도 넣어주시고요. 화이트 와인을 넣고 뚜껑을 덮고 중간 불에서 끓여주세요. 조개는 좋아하는 걸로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모시조개를 사용했어요. 모시조개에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타우린과 각종 미네랄이 풍부해서 봄철 피로회복에 좋아요. 조개가 입을 벌리면 완두콩을 넣고 완두콩이 익을 정도로 삼, 사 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혹시 간이 부족하면 소금, 후추 약간으로 간해주세요. 맛있게 구워진 가자미에 조개 소스를 올리고 마지막으로 올리브오일 약간, 이탈리안 파슬리, 그리고 향긋한 레몬 제스트 약간을 곁들이면 감칠맛 가득한 조개 소스를 곁들인 촉촉한 가자미 스테이크 완성이에요. 오늘 요리는 간단하게 만들어서 근사하게 즐길 수 있어서 더 좋은데요. 맛도 좋고 영양 보충에도 좋은 가자미 구이로 행복한 봄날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해가 되지 않으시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